자, 이게 지금 여기 테스트하는 여기 박스 안에 우선은 프라이머 작업이 끝났고요. 이 귀퉁이에 원래 구멍이 있어요. 지금 양쪽 사방에 구멍이 있는 거를 그대로 냅두고 지금 시공을 하는 건데요. 예, 지금 MMA 테스트를 하려고 이제 중도까지 작업이 끝났는데, 당연히 이제 보시다시피 이쪽 뒤쪽에 그 손잡이가 있는 부분은 이제 막아버렸고요. 그리고 이제 안에 내부를 보면 군데군데 제가 MMA를 시공을 했는데 지금 덜 발려졌죠, 저쪽으로는. 예, 이렇게 이제 박스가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군데군데 지금 이제 덜 발려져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완전히 다 메꿔버리려고 하다가 우리는 지금 테스트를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용액만 굉장히 얇게 지금 발려져 있는 상태인데 저러한 부분에도 방수가 되는지 실질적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자고요. 지금 아주 재밌는 결과가 있을 것 같은데 1mm도 채 안 나오는 거죠. 이렇게 저러한 부분들까지 실질적으로 방수가 되는지 자, 한번 해 보실 거고요. 자, 지금 시간이 27일 12시 49분. 네, 지금 MMA 시공은 지금 끝났고요. 양생이 잘 됐고 지금 여러가지로 확인을 해보니까 예, 견고하게 잘 양생이 됐고요. 전혀 손에 묻어나는 게 없고, 자, 약속드린 것처럼 물을 가뒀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또 현장 갔다가 지금 와서 지금 시간이 5시 7분이네요. 이제 8분 됐고 오늘이 28일 오후 5시 8분입니다. 현장 갔다가 어제 MMA 방수 지금 테스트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요. 물론 지금 어제 시간이 몇 시인지 모르겠는데 만 하루가 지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 종이 박스에 물기가 전혀 없어요. 네, 이쪽에도 보시면 요 물 깊은 안쪽에, 이쪽에 이제 시커먼 부분도 물이 안 새요. 그래서 저러한 부분은 MMA 수지, 그러니까 용액이죠. 예, 레진이 묻어있는 쪽에 묻었는 것밖에 없는데도 굉장히 얇겠죠. 그러니까 그런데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걸 보면 이 MMA가 굉장한 이제 방수제 역할을 해준다 라는 이제 결론이 나오는 거고요. 제가 또 이렇게 테스트를 해줌으로써 MMA 시공하시는 분들도 이제 믿고, 또 방수제로서의 역할을 또 하고 시공도 마음껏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일반 이제 소비자 분들도 제가 이렇게 또 영상까지 해서 올려드려야만 이제 믿고 또 이제 저희들한테 또 시공을 맡기실 거고요. 무엇보다도 이런 거를 그러니까 이제 방수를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또 전문 방수업을 하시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테스트가 돼야 되는 거죠. 제가 이제 누차 말씀을 드리는 게 현장의 상황이 맞아야 돼요. 우레탄 방수, 폴리우레아, MMA, 폴리머 계열, 다른 도막 방수, 무기질 방수, 여러 가지 이제 그리고 에폭시 방수, 그리고 FRP 방수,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있는데, 현장 상황에 정확하게 적용만 시키신다면 충분히 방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하다못해 우리 액체 방수, 액방, 그놈도 정확한 규정과 자기가 알고 있는, 그리고 자기가 테스트 해본 결과 어떠한 데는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이런 데이터를 만들으셔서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만 자기도 자신이 있는 거고, 그리고 누수 때문에 이 방수가 잘못돼서 누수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런 분들, 그리고 우리도 피곤하죠. 방수가 잘못되면 가만히 놔둘 것 같아요. 계속 불러서 확인해라, 뭐네. 인테리어, 전기, 물론 이제 그런 분야들도 힘들지만 쉽게 고칠 수가 있어요. 근데 방수는 쉽게 고칠 수가 없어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목공 하시는 분 그러시더라고요. 저보고, 자기들은 10명이 들어오면 6명이 떠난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마디 했죠. 우린 10명 들어오면 9.5명이 도망간다고. 떠나는 것도 아니다고. 도망간다고. 그랬더니 웃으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분이 옛날에 자기도 방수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스트레스 받으니까 자기도 도저히 자기가 이 방수하고는 안 맞는 것 같다. 그래서 목공으로 갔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예. 기뻐요. 이런 테스트도 확실히 하고 정리가 됨으로써, 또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자료도 보여드릴 수 있는 거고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밤늦게라도 댓글을 달아드리고 그렇게 우리 서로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